오, 오, 대박.
꿈돌이별은 노랗고 파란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예. 지금 별 자체가 지금 노란 별과 노란 애와 파란 애가 뜨는 거기서 꿈돌이가 왔다. 근데 이 별이 오늘 여러분들 보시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, 여기 보면 노란 별 큰 별이 있고 파란 별 작은 게 있죠. 요거를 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은 이거 보기 쉽지 않아요. 여기 우리나라 최고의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이 와서 도와주고 있어요. 그래서 노란 별 큰 거하고 파란 별 조그만 게 쌍둥이처럼 나란히 있어요. 그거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저는 저 박석재라는 천문학자예요. 제가 천문연구원 원장 때 하도 사람들이 꿈돌이가 어느 별에서 왔냐고 물어보라서 그때 여기 우리 딸 보고 그림 그리라고 그래서 저 책을 하나 냈어요. 그래서 노란 애와 파란 애가 뜨는, 그러니까 그 감필라고 행성에서 왔다. 그러니까 그 별은 뜨거우니까 못 샀고 그 행성에서 왔겠죠. 근데 그 별이 제가 평생 망원경으로 별을 봤지만 눈으로 봐서 제일 이뻐요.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운이 좋은 거예요. 이게 초라해 보이지만 행사를 하면 100m씩 줄 서는 별 대상이에요. 여기 직녀성이에요. 레이저 보여요? 예. 여기는 제가 평생 이런, 그리고 대전 시민하고 파란 애가 딱 하나, 우리나라부터는 아예 이 천체망원경 요놈으로 보시면 조금 큰 노란 별하고 파란 별이 나란히 이쁘게 있어요. 망원경 처음 보는 사람도 이쁘다고 보면은. 그러니까 그거를 보시면 돼요. 예. 이거 제가 이거 아무나 못 보여줍니다. 그래서 제가 최고 실력자들을 모셨어요. 예. 그 다음에 이 책은 제가 팔려고 책 장사하려고 <laughs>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정판으로 만들어서 우리 옛날 꿈돌이랜드 이 이름으로 교육청에 기부한 책이에요. 예, 그래서 이거는 그때 초중고등학교 교실마다 저 책이 한 권씩 다 있었어요. 이거 본문도 있을 거야. 그래서 꿈돌이는 노란 애와 파란 애가 빛나는 알비레오 별 감필라고 행성에서 왔다는 게 도처에 다 전시돼 있어요. 제가 그거 하나 남겨놨습니다. 대전시에는. 옛날 대전 시민천문대지. 그 다음에 여기는 선생님들이 잘 안 내주시겠지만 별 보는데 최악의 조건이에요. 나 이런 거 처음 해봐요, 저도. 예, 그런데 제가 대전 시민들한테 과학의 도시에서 딴 데랑 똑같이 맨날 노래 나오고 뭐 특성화가 없잖아요. 그래서 별 보여주겠다. 내가 뭐 2시간 떠들겠다. 레이저 따라와 보세요. 여기 별 하나 있죠?
우와, 대박. 저거래.
이거 보이죠?
우와.
예, 이게 직녀성이에요. 휴가철에 산이나 바다에서 보면 무지하게 밝아. 그런데 여기가 너무 밝으니까 저게 0등성이에요. 1등성도 아니야. 더 밝아. 근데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. 견우성은 여기 은하수가 있는데 이 건물 뒤에 있어요. 그러니까 견우성하고 직녀성 사이에 은하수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견우직녀가 은하수를 1년에 한 번씩 건너 만나는 거예요. 꿈돌이 30 정말 예뻐요. 원래 줄 서시고 발 보면 까만 부분 있지. 여기 머리 위에 보면 밝은 별 하나 있죠?
네, 여기.
어디 갔어? 야, 여기 있죠, 여기.
오빠 보여? 레이저?
이거 보여요? 이게 직녀성이에요. 노란 애와 파란 애가 뜨는 별의 옆 첫 번째 행성에서 왔다, 꿈돌이가. 근데 그 별을 지금 망원경으로 보시는 거예요. 눈으로 안 보여요. 근데 이거 대한민국에 본 사람 없어요. 근데 대전 사람은 꿈돌이 별을 알아야 돼. 예, 노란 애와 파란 애가 저물어가는 감필라고 행성에 황혼이 오면 이렇게 시작한 뮤직비디오가 있어요. 한번 보세요. 자막이 안 나오네.
지금 현재 우리 그 꿈씨 패밀리가 이렇게 서 있잖아요. 우리 꿈씨 패밀리 공식 설정에 감필라고 왕국에서 왔다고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
요 별은 백조 자리에 알비레오라는 별이에요. 하나 보시면 노란 애가 더 크고 파란 애가 더 작아요. 둘이 나란히 있어. 그걸 보시면 돼요. 저쪽 거는 달을 보시고요. 휴대폰으로 보는 거하고 달라요.